이제 저 같은 책 덕후들은 새해 첫 책으로 뭘 읽어야 하나 이런 걸 좀 고민을 하셨을 텐데요. 고심하다가 저는 이 책을 골랐습니다. 박완서 선생님의 일기를 담은 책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공복 여러분, 공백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시나요? 자, 오늘은 제가 2025년에 처음으로 읽은 책을 들고 왔습니다. 왜 새해에 처음으로 들을 노래, 처음으로 볼 영화 이런 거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책 덕후들은 새해 첫 책으로 뭘 읽어야 하나 이런 걸 좀 고민을 하셨을 텐데요. 즐거운 마음으로 고심하다가 저는 이 책을 골랐습니다. 어떤 책이냐? 박완서 선생님의 일기를 담은 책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책입니다. 오늘 영상은 뭐 굉장히 사담도 많고 감정이 넘칠 것 같은 예상이 드는데 일단 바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이 어떤 책인지를 여러분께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 뭐 다른 어떤 방법보다 이 책의 첫 장을 짧게 읽어드리는 게 가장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 첫 시작이 이렇습니다. 이건 소설도 아니고 수필도 아니고 일기입니다. 훗날 활자가 될 것을 염두에 두거나 누가 읽게 될지도 모른다는 염려 같은 것을 할 만한 처지가 아닌 극한 상황에서 통곡 대신 쓴 것입니다. 88년 여름 아들을 잃었습니다. 다섯 자식 중에 하나였지만 아들로서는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었습니다. 그 최초의 충격을 어떻게 넘기고 아직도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통곡하다 지치면 설마 이런 일이 나에게 정말 일어났을라고 꿈이겠지 하는 희망으로 깜빡깜빡 잠이 들곤 했던 게 어렴풋이 생각납니다. 그런 경우에도 희망이 있다는 게 남보기엔 우스웠을지 모르지만 본인으로서는 참담의 극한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이 문장을 울지 않고 읽을 수 있을지 좀 걱정했는데 잘 읽었네요. 어떤 내용인지 바로 파악이 되시죠? 이 책은 박완서 선생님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잃고 나서 쓴 글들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도대체 이 한 해의 문을 여는 책으로 왜 이렇게 좀 힘들고 참담한 내용의 책을 선택했는가? 보통은 희망찬 걸 읽으시잖아요. 제가 이런 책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2024년을 떠나보내면서 느꼈던 심정 때문입니다. 뭐 많은 분들이 그러셨겠지만 저는 작년이 유독 좀 힘들었거든요. 제 곁에 있는 누군가가 유명을 달리하거나 이런 건 아니었지만 유난히 이 사람이 살고 죽는 일에 대해서 예민하게 감각했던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2025년을 잘 맞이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혼란하고 좀 슬펐던 2024년을 잘 보내주는 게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 책들에 손이 갔었던 것 같아요. 제가 1월에 읽은 책들 거의 다 이런 내용의 책들이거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책들 덕분에 저는 슬픈 와중에도 굉장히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자, 다시 책의 내용으로 돌아와 볼게요.
88년 여름에 박완서 선생님은 고작 25살밖에 안 된 아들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의 장례를 치른 후에는 딸의 집으로 가서 잠깐 지내게 돼요. 딸 입장에서는 이제 어머니를 혼자 둘 수가 없으니까 이 집에 있는 온 가족이 어머니를 챙기기 위해 애를 써보지만 사실 따님 집에도 이미 꾸린 가족이 있잖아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박완서 선생님은 차마 큰 소리로 통곡하지도 못하고 미쳐버리지도 못하고 울음 대신에 이 글들을 쏟아내야만 했던 거죠. 이 절절한 기록에서 자주 드러나는 마음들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살아있음의 염치 없음입니다. 보통 소중한 사람을 잃은 분들께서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내 자식이 죽었는데 입에 뭘 넣고 씹고 살아간다는 게 너무 수치스럽고 염치가 없다. 그래서 나한테 누가 뭘 먹으라고 권하는 것도 싫고 나라는 인간이 이런 상황에서도 배가 고프고 밥을 꾸역꾸역 먹고 이 생리현상을 겪으면서 살아간다는 게 요게 너무 힘들대요. 책에서도 이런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박완서 선생님은 얼마 되지도 않는 양의 밥을 먹고 게워내고 취하고 또 슬퍼하기를 반복하면서 아주 고통스럽게 여러 가지 질문들을 떠올려요. 그렇게 해서 반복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왜 하필이면 내 아들을 데려가셨냐라는 신을 향한 질문입니다. 이 박완서 선생님이 가톨릭 신자이기도 하고 아들의 장례 이후에는 이해인 수녀님의 초대로 부산에 있는 한 수녀원에서 시간을 보내시기도 하거든요. 그 기간의 글들이 많이 실려 있는데 이 글 역시 가톨릭 소식지에 실렸던 글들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작가님은 완전히 신의 면전에다 대고 굉장히 도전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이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필이면 내 아들을 데려갔는지, 신이 사람을 사랑한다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이러한 물음들은 신을 향한 악담이며 원망이고 또 그 자체로 신의 존재에 대한 회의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아들의 죽음을 두고 터져나온 질문들은요, 동시에 삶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 아들이 없는 세상에서 내가 왜 살아야만 하는가, 세상이 아들 없이도 지금 잘만 굴러가는데 이런 세상과 내가 어떻게 화해해야 하는가, 이러한 지점을 파고드는 동안 이 책은 죽음에 대한 책이면서 동시에 삶의 이유를 찾는 책이 되기도 합니다. 자식을 먼저 보내는 일을 두고 참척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해요. 저는 몰랐는데 이게 참혹할 참에 슬플 척자를 쓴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참혹하고 슬프다라는 말 외에는 어떤 말도 붙일 수가 없는 엄청난 비극이라는 거죠. 박완서 선생님은 작고하시기 직전까지도 이 참척의 슬픔을 알고 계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그 이후의 삶을 살아가셨고 이후로도 많은 작품을 남기셨다는 거는 아들 없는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 세상과 화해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어렵사리 찾아내셨다는 거겠죠.
이 책은 이렇게 한 인간이 깊은 절망의 구렁에 떨어지고 헤매다가 기어코 다시 나오는 그 지난하고 괴로운 과정을 여실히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힘들게 얻어낸 삶의 조각들을 독자의 손에도 쥐어주는 아주 소중한 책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 책은 2004년에 초판 버전을 20년 만에 개정한 버전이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누군가를 잃은 다음에 쓰는 그런 애끓는 통찰 일기들이 계속 계속 독자들한테 읽혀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 무거운 내용에도 불구하고 저는 새삼스럽게 그게 참 슬프면서 동시에 또 위로가 됐습니다. 사람들이 계속해서 소중한 사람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은 슬픈 일이지만 동시에 어딘가에서 끊임없이 위로를 찾아내려 애쓰고 있다는 점은 삶을 향한 또 하나의 증거이기도 하니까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 그 비통함을 감히 짐작조차 못합니다. 아직 겪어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책에 끌렸는지, 그리고 읽는 동안 이 책의 내용이 왜 그렇게 진하게 다가왔는지 그 이유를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박완서 선생님의 절절하고 진솔한 문장 때문이기도 할 거고요. 제가 이제 작년과 그 이전의 삶을 살아오면서 삶의 어떤 비극들은 불가피하다라는 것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또 그 비극들 끝에도 삶이 있고 사람들로부터 오는 위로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믿고 싶어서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올해 2025년은 지나간 아픔, 슬픔들을 딛고 일어서서 좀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딛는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점에서 저는 이 책이 주는 메시지가 제게 꼭 필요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아주 깊고 진한 마음을 담아서 이 책을 소개해봤습니다. 박완서 선생님의 책 한 말씀만 하소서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함께 읽어주시고 공감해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물러갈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공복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